자, 마플 특강 일 번이야. 자, 여기, 여기서 이걸 알기 위해서 이거 기억해내야 돼. 알겠죠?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이거 대 이거는, 알겠죠? 이거 대 이거. 알겠죠? 요 B에 기억해야 돼. 일 대 삼이면 얘도 일 대 삼이 되는 거고. 알겠죠? 일 대 이가 되면 얘도 일 대 이가 된다는 거. 알겠죠? 요걸 기억하고. 자, 열 개가 있는데 여기 중요한 건 일정한 같은 간격으로 라고 해. 알겠죠? 그러면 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선을 한번 살짝 긋게. 알겠죠? 자, 이렇게 하면 선을 그었다라고 하자는 얘기야. 알겠죠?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를 A라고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에이라고 하자. 같은 등간 간격이니까. 알겠죠? 그러면 여기도 B가 되고 A 대 B면 얘도 이비가 돼야지 A 대 B가 되겠지. 그러면 요 길이도 어떻게 해서 일정한 간격, B 간격으로 어떻게 해서 일정하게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지. 그러면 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얘기지. 그렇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방법, 알겠죠? 제일 간단한 방법은 첫, 처음은 알고 있잖아. 팔, 알겠죠? 팔 알고 첫 번째 항과 끝에 항, 알겠죠? 십사를 알고 있어. 그렇죠? 그리고 이로 나누고 그 다음에 항수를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 항수가 총 몇 개 있어? 아, 일에서 이까지, 알겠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총 몇 개? 열 가지가 있으니까 십이야 이런 얘기죠. 그러면 얘가 이십이니까 얼마? 십일 곱하기 십 해서 얼마가 돼? 백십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이죠. 알겠죠? 일반항 구하는 방법을 이용하면 되는데, 자, 봐봐. 음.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알겠죠? 자, 이렇게 하면 여기가 등간 간격이잖아. 그러면 첫 번째가 팔이고 열 번째가 어떻게 해서 이거면 이거와 이거 사이는 구 디 차이 날 거라고. 여기서 이쪽을 봐주면 육이 될 거고 D는 얼마가 돼? 삼분의 이가 되겠지. 됐어요? 맞나? 그래서 일반항을 구할 수 있어. 이렇게 삼분의 이의 n하고 일을 집어넣었을 때 얼마가 팔이 나와요. 삼분의 이십사가 나와야 되니까 삼분의 이십이 이렇게 집어넣고, 알겠죠? 그래서 d가 얼마야? 삼분의 이야. 에이 일이 얼마가 돼? 팔이야. 알겠죠? 이렇게 구한 다음에 야, 에스엔을 구해서 이에이, 알겠죠? 이에이면 A의 두 배 십육에다가 플러스 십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 마이너스 일, D가 얼마냐면 삼분의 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이하고 곱하기 항수는 어떻게 십, 이렇게 구해도 된다는 얘기죠. 알겠죠? 얘가 구가 될 거고 약분하면 삼이 되고 얘를 하면 육이 되고 둘이 다 하면 이십이가 되고 얘 계산하면 십일이 되고 따라서 얼마? 이백이십이야. 이렇게 푼다는 얘기죠.
자, 특강 이 번. 자, 여기 두 개 그래프, 여기 그림 설명이고, 알겠죠? 여기 중요한 거 같은 간격으로, 알겠지? 선을 끈 거야. 알겠죠? 자, 그랬을 때 얘가 어떻게 해서 등차 수열을 이룰 거란 얘기죠. 알겠죠? 같은 간격으로 하면 여기에서 얘를 뺀 거야. 알겠죠? 그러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에서 y 값이니까 여기에 x를 빼면 에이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a. 알겠죠? 요 크기 길이는 이런 어, 시기, 어, 길이, 비, 뭐야, 어떤 관계식이 나오겠지. 근데 의미는 없고, 알겠죠? 여기가 얼마냐면 삼이고, 알겠죠? 그 다음에 가장 긴 게 얼마가 돼? 여기가 얼마라고? 사십이래. 됐어요? 그러면 처음 항이 삼이고 끝에 항이 얼마가 돼? 사십이고, 알겠죠? 이로 나누고 항수가 총 몇 개? 열네 개다. 이런 얘기잖아. 그쵸? 그래서 얘 나누면 칠이고, 알겠죠? 그 다음에 사십오 곱하기 칠이야. 그치? 그러면 이백팔십 더하기 삼십오가 되니까 삼백십오. 알겠죠? 요게 답이 되겠네. 알지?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거고, 또 일반항을 구한다면, 알겠죠? 굳이 구할 필요 없지만 에이 일이고 A 얼마가 돼? 십사니까 빼주면, 알겠죠? 십사 빼기 일을 하면, 알겠죠? 이 차이만큼 생기고 그게 사십이 빼기 얼마? 삼이야. 이런 얘기죠. 삼십구가 될 거고 십삼 디가 될 거고 D는 얼마? 삼이 되겠네. 그러면 에이엔은 삼 곱하기, 알겠죠? 아, 삼 더하기 삼, 어, 삼 엔. 자, 삼 엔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삼 그대로니까 삼 엔이네. 그쵸? 맞나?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뭐, 어, 첫째 항이 삼이고 D가 얼마가 돼? 삼이니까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서 에스엔 공식을 이용해서 이 에이 일이야. 그러면 육 더하기, 어, 십사 빼기 일이니까 십삼 곱하기 삼이 될 거고 이로 나누고 열네 개야. 이렇게 계산하면 요게 삼십구고 계산하면 사십오고, 알겠죠? 요거 이렇게 계산하면 똑같은 식이 나오겠죠? 자, 삼, 특강 삼 번이야. 자, 여기에 여기서 이쪽으로 어떻게 해서 빼줘야 되겠네. 여기가 크죠? 얘가 크고 작으니까 빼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나오겠네. 알겠죠? 그러면 얘는 x에 대한 일 차식이니까 얘도 등차 수열을 이루겠다. 그치? 일정한 간격을 긋고 총 열 개야. 알겠죠? 첫 번째가 오고 끝에가 어떻게 해서 십칠이래. 됐죠? 그러면 오 더하기 십칠 한 다음에 이 나누고 항수가 총 열 개라며 이렇게 해서 이십이가 되나? 그렇죠? 그러면 십일 곱하기 십이 돼서 총 얼마? 백십이 돼. 이렇게 간단히 구할 수 있어.
자, 사 번이야. 자, 오른쪽 그림 설명이 있고, 어, 엑스원이 일, 이, 삼 등, 등간 간격으로 같다는 거죠. 얘가 지금 같은 간격으로 똑같은 말이야. 이렇게 열 개가 있을 거고, 어, 얘가 위에 있고 얘가 아래 있죠. 그러면 여기서 쪽을 빼주면 사 엑스 이렇게 나오네. 그쵸? 예, x에 대한 일 차식이야. 항에 대한 일 차식이니까 얘가 어떻게 해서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 맞지요? 알겠죠? 아마 공차가 사가 될 거야. 알겠죠? 확인해 봅시다. 자, 일단은 어, 열 개 신분의 길이를 구해달라 이런 얘기잖아. 그치? 일일 때 집어넣으면 여기 일일 때 집어넣으면 칠이야. 알겠죠? 요 값이 얼마가 돼? 칠이 되는 거죠. 여기다가 일 집어넣게 되면 얼마가 되냐면 삼이죠. 그럼 여기 첫 번째 항이 사야. 알겠죠? 에이 일이 얼마가 돼? 사가 된다. 이런 얘기잖아. 아마 여기, 여기 팔이 되지 않겠니? 공차가 사니까. 알겠죠? 확인해 보면 이 집어넣으면 십이 될 거고, 알겠죠? 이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육이 될 거고, 알겠죠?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이가 돼서 팔이 나오는 거 맞죠? 에이 이는 얼마? 팔. 알겠죠? 그러면 굳이 십까지 할 필요 있나? 그래도 십 구하는 게 낫겠네. 그쵸? 그러면 그냥 바로 까. 에이엔이, 알겠죠? 사 엔이 될 거고, 일 집어넣었을 때 얘니까 그냥 끝난 거네. 그러면 에이 십은 얼마? 사십이네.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 값을 구해도 되죠. 알겠죠? 일단은 어떻게 해서 십을 집어넣으면 백육이 될 거고, 요거 십을 집어넣으면 백 빼기 사십 더하기 육이야. 그쵸? 육십육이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 얘, 얘가 사십이 되겠죠, 길이가. 자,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엔이야. 알겠죠? 에스, 에스 십이 되겠죠? 십 항까지 구하니까 에스 십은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거야. 알겠죠? 좀 제일 간단한 거, 첫째 항 알고 끝에 항 알고, 알겠죠? 곱하기 항수 알고 끝난 거죠? 이십이, 이백이십이야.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첫째 항 아니까 두 배 하면 팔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십 빼기 일이니까 구, 알겠죠? D가 얼마야? 사, 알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서 여기 이, 그 다음에 어, 여기다 n 이렇게, 아, 십이죠. 삼십육이고 계산하면 사십사가 될 거고 이백이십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알겠죠? 자, 특강 일 번. 자, 여기 어, 이렇게 배열된 개수를 오각수라고 한다. 뭐 그림 설명일 것 같고, 알겠죠? n번째 오각수를 등차수열의 합을 이용하여 구하라 라는 얘기야. 알겠죠?
자, 그럼 첫 번째 일이고, 알겠지? 두 번째는 일 더하기 사가 되는 거야. 그치? 얘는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칠이고 삼 차이 난다. 그치? 삼씩 증가되는 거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가 n번째가 되었을 때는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칠 더하기 땡땡땡 해서 어떻게 해서 n번째는 우리가 구해보자. 삼 차이 날 거니까, 알겠죠? 얼마가 되냐면 삼 엔이 될 거고, 그렇지. 맞나? 에이엔이라고 하고 일 집어넣었을 때 뭐가 돼? 일이 나와야 되니까 빼기 이를 하면 되네. 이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사가 나오겠죠. 삼 집어넣으면 어떻게 해서 칠이 나올 거고, 맞지? 맞나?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해서 에이엔 마이너스 이, 아, 에이엔이란다. 삼 엔 마이너스 이까지 이렇게 가는 거죠. 됐어요? 맞나? 그래서 얘 n번째 합을 이용하여 구하여라 이런 얘기죠. 알겠죠? 자, 그러면 에스엔은 n번째 합은, 알겠죠? 뭐가 되냐면 첫 번째가 얼마예요? 첫 번째가 일. 그치? 맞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얼마가 돼? 끝에가 얼마가 돼? 삼 엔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 그걸 이로 나누고 총항수 n이야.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서 삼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가 될 거고, 알겠죠? 곱하기 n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 됐죠? 맞니?